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소상공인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 시상식 진행을 맡게 된 MC 장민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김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육 개월간의 대장정 끝에 드디어 오늘 강한 소상공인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 시상식 그 영광의 주인공이 탄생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제가 들어보니까요, 경쟁이 엄청 치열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경쟁을 펼쳤는데요. 어, 경쟁률 무려 사십사 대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유형별로 지난 칠월에 일 차 오디션을 거쳐서 백오십 개 기업이 선정됐고요. 구월 십일부터 사흘간 통합 파이널 오디션을 통해서 최종 쉰 개 기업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요. 사십사 대 일이면 정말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엄청난 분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오늘요, 최종 전문 평가단과 대국민 평가단의 점수를 취합해서 높은 점수를 받은 일곱 개 팀이 강한 소상공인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의 영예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혹시 민호 씨, 그 강한 소상공인 무슨 뜻인지 알고 계세요?
네. 제가 깊게는 몰라도 알고는 있습니다.
어, 네.
강한 소상공인이 강한 대한민국이다. 저는 여기까지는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죠?
거기다가 이제 제가 조금 설명을 더 해드릴게요.
네.
강한 소상공인이란 기업가 정신을 기반으로 의식주 기반 또는 소비 트렌드 중심의 창의적 아이디어를 통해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구축하는 그런 혁신적인 소상공인들을 발굴해서 기업가형 소상공인으로 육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시작에 앞서서 강한 소상공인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 시상식이 갖는 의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이사장의 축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소상공인을 발굴하는 일에 힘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그런데 좀 전에요, 총 구천백삼십칠 개사가 지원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경쟁률이 무려 사십사 대 일이라는 소리인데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엄청난 경쟁률인데, 근데 또 장민호 씨가 출연했던 오디션 프로그램 경쟁률도 <gasps> 엄청나지 않았나요?
네, 저도 수많은 오디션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진행도 하고 노래도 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어, 여러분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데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 꽃길을 걸으실 수 있을 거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네.
자, 드디어 첫 번째 시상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그런지 제가 다 떨립니다. 네, 여러분도 많이 긴장되시죠?
저도요.
네, 그럼 긴장도 풀 겸 함성 한번 지르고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넥스트 라이콘 파이팅을 외쳐주시는 겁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넥스트 라이콘 파이팅. 자, 해볼까요?
네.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그럼 힘찬 함성과 함께 강한 소상공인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 시상식의 포문을 열겠습니다. 첫 번째 시상은 이공이사 넥스트 라이콘 특별상입니다.
행사 내용을 소개받아서 아시는 것처럼 오늘은 아주 창의롭고 혁신적인 새로운 기업들을 선발해서 아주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키우는 그런 행사입니다. 육 개월 동안 사십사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오늘 와서 수상을 하게 되시는 기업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를 말씀드리고 함께하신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심사하시고 평가하신 여러분 삼 일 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아시는 것처럼 삼성이니 현대니 결국엔 에스케이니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의 굴지의 기업들, 세계 시장에서 내놓으라는 우리 기업들도 그 시작은 소상공인이었습니다. 오늘 수상하고 참여한 많은 기업들이 앞으로 그러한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세계를 움직이는 기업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흔히 하는 말로 그 시작은 미약하되 그 끝은 창대하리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업가치 일조 원을 만드는 기업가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아, 아무쪼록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큰 영광입니다.
네, 저도요. 맞습니다. 자, 이공이사 강한 소상공인 넥스트라이콘 시상식 육 개월의 긴 여정을 함께 달려온 만큼 우리 모두의 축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귀한 걸음 해주셨거든요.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서 어, 뜻깊은 발걸음 해주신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축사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오영주입니다. 아, 소상공인을 혁신 기업가로 육성하고자 하는 강한 소상공인 이천이십사 넥스트 라이콘 시상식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디션을 통해서 스스로 혁신하는 소상공인을 발굴해 라이콘으로의 성장을 지원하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또 그럼 라이콘이 무슨 뜻인지 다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라이콘이란 세계적인 글로벌 브랜드로의 성장 잠재력을 갖춘 대한민국 신성장 동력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기업 가치 일조 원 이상.
민트 너의 천사.